오늘도 유튜브 댓글을 확인하는 장용환.
오, 체임버? 체임버 너프 먹고 한 번도 안 해봤는데? 오랜만에 한번 해볼까?
야, 이 시키야, 니 체임버 승률을 보고도 하고 싶은 생각이 드냐?
야, 그때는 헤드샷 15% 장용환 족밥 시절이고 지금은 헤드샷 20% 장용환이니까 괜찮을 거야.
아니, 5% 밖에 차이 안 나잖아.
일단 보기나 해.
실례하지. 잘 있으라고.
뭐야, 나 왜 이렇게 잘 써 오늘?
재장전 중. A 지점 적 발견.
살려줘.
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, 오늘 헤드헌터 왜 이렇게 잘 맞아?
아케이드 아무도 안 봐. 오른쪽 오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Last main. Good.
Good. 오퍼 어디 있어요?
어, 잘하네, 레이즈.
죽이게 두진 않겠어.
어이구.
너무 느리잖아.
어디 봐, 어디 봐. 아하, 멋있어.
<laughs> 아니, 여기, 아, 날 얼마나 좋아하는 거야.
A에서 적 발견. 선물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
적 포착. 장치 준비 완료.
왜 사이퍼가 클러치시 3만원이야, 왜? 열받네, 씨. 헤드헌터만으로 한번 해볼게.
하나는 보냈고. 안녕.
우와, 나 어찌 잡았냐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
죽이러 간다.
더 잘 숨었어야지.
너무 쉽지. 아름다워.
오, <laughs> 변태 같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나이스.
와우, 에이스 뺏겼어.
아, 뺏겼어요.
유후! 에이스가 뺏겨버렸어. <laughs> 야, 이 정도면 체임버 나쁘지 않잖아.
오, 그러면 너 랭겜에서 체임버 할 거냐?
아니? 야, 미쳤냐?